형, 그 자전거 진짜 어떻게 됐- 됐어요?
어, 자전거 얘기를 좀 해야지. 해명도 하고 뭐 드리면.
아까 했잖아.
아니 근데 형님 나오셔서 그 자전거 자전거
좀 너는
저한테 왜 이렇게.
너 네가 들고 있으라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줄 것도 줬으니까.
아, 아이고 왔네.
어.
야, 야 석훈이 왔어.
어, 우리 사치 형.
또 왔어.
우리 윤발 형님, 윤발 형님.
이게 괜찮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김사치.
어, 이건 거기 유튜브에서 입으셨던 옷 그대로 또 입고
아, 그래.
오늘 돈 많이 챙겨 오셨어요?
아니 오늘 그때 사셨던 거 파시는 건가?
오늘이야? 아니죠, 아니죠.
괜찮냐? 엄청 힘들었어요. 죽을 뻔했어. 근데 네가 나한테 오면
아니 지금 석훈이 계속 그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 지금 석훈이 계속 그 A형 독감 얘기야. 미주도 얘기 들어보니까 갑자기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고.
미주가 갑자기
아, 갑자기 그래. 아, 네네네.
그, 그 남자가 크리스찬이야?
내가 봤을 때 썸남이 크리스찬이야.
하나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안 하려고 그랬거든.
그만 좀 해! 아니 아니고 저희 외할머니가 원래 기독교세요. 외할머니가 기독교신데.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 그동안 교회를 잘 안 나가다가
안 나, 못 나갔던
결정적인 이유가 뭔데?
아니 새해 그런 결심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그 느낌이 아니야.
사람을 난처하게 하지 마. 알아서 나오게 만들어.
검사해. 제가 기사가 하나 나와가지고.
알아서 다 하게 돼 있어.
아 진짜 썸이.
알아서 썸을 타는데.
제가 제가 나중에 차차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요?
근데 눈빛이 선해가지고 막 이렇게 거짓말하는 게 느껴지네.
그죠, 그죠, 그죠.
아니야.
아 근데 우리 윤발 형님 왜냐면 지금 형수님 교회에서 만나신 거 아니에요?
아 윤발이도 윤발이도
아 진짜요?
그때 그때 얘기했잖아요.
음, 아, 아니 그게 이제 그 이제 우리 집사람이랑 누가 소개를 시켜줬는데 소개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해서 만났는데 어?
아.
어?
어? 나를 안다는 거야.
어 알지.
아니 알지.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자기도 그 교회에 다닌대.
아.
어, 너무 축복이다.
운명. 어, 그래가지고 좀 갑자기 좀 사람이 좀 올라가지.
맞아, 맞아.
어 같은 교회 또 다니는 어, 교인으로서.
그럼 이거 결혼 반지도 경매장에서 산 거예요?
오빠 아직 드라마 속에 살고 있어.
누가 시켰어?
시켜서 시켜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얘가 하는 거예요. 얘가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아니 왜?
야.
얘기할 수 있잖아.
어, 얘기해.
아, 얘기할 수 있잖아.
야, 음 새끼.
엉덩이 때려 엉덩이. 엉덩이 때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아, 어.
석훈이가 근데 제일 불편해하는 게
왜냐면 지금 이경이가 형님한테 이렇게 들이대고 형님이 약간 당황해하시는 거에 대한 그게 반응이 좋은 걸 알아요.
얘는 거의 댓글에 노예, 댓글에 노예.
그러지 마.
댓글에 노예.
좀 마대자루냐.
아, 저희 어머니가 드라마가 나와도 연락이 안 와요.
어.
피드백이 없어요. 근데 형님 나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석훈 씨 정말 너무 멋지다라고.
아, 근데 이경이 갑자기 또 꿀 준다, 꿀 준다. 나중에 더 치려고.
아 진짜 그랬다 어머님이.
그지, 알지? 안 마시려고. 그렇게 해놓고 더 치려고.
아 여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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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유.
이게 내 건가?
요거 이거 내 거야.
아.
나도 아메리카노 연한 거.
젊은이들은 아이스를 먹는구나.
형, 이게 형 거.
우리 사치형을 위하여!
자, 올해도 사치하라!
뭔 소리야?
저희 저번에 사치하셨잖아요.
음.
자전거를 잘 타고 다녀요? 오늘 타고 왔어요?
추운, 추운데 어떻게 타갖고 오네. 감기 걸렸네.
형, 그 자전거 진짜 어떻게 됐- 됐어요?
어, 자전거 얘기를 좀 해야지. 해명도 하고 뭐 드리면.
아까 했잖아.
아니 근데 형님 나오셔서 그 자전거 자전거
좀 너는
저한테 왜 이렇게.
너 네가 들고 있으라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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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손가락 이렇게 들으면 어떡해.
너한테 쌓인 게 많다니까.
너 때문에.
어, 제가 근데
너 다시 한번 해보자.
나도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있어. 난 이러고 있었어, 이러고. 아, 얘가 이러고.
저 이거, 저, 저 이거 얘기해도 돼요?
아니, 아니.
네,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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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가 있으면 그냥 내리는 네가 눈이 약간 돌았었어.
의지가 있으면 있잖아요. 내리죠.
그래, 잠깐, 잠깐, 잠깐.
아니, 그러니까 네가 그래.
아, 해명의 시간.
네가
잠깐.
해명의 시간.
다 얘기하지 마.
아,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니, 우리 예능에서 얘기하지 마.
그런데 여러분들이 막 돈을 보태줬잖아.
아니, 근데 왜냐면 우리가 왜 보태줬겠어? 네가 저거를 꼭 샀으면 하는 의지가 보이는
얘, 얘네가 내 눈을 어떻게 보여? 내가
아, 네가 알았지.
분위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
안광이
하여튼 알았어.
그래.
알았어.
그래서 안광이
가만히 있어봐.
너무 권위적이야.
이경규 형도 이렇게 하네요.
잠깐 여기 여기 우리 프로 아니야?
팀장님이에요?
가만히 있어봐.
여기 우리 프로야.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내 지역사야, 내 지역사.
아니 근데
여기 자기 집.
내 나와봐.
와, 진짜.
이번에는 제 입장 옆에 앉은 제 입장은 뭐냐면요.
와.
어.
알았어, 그 정도로만 넘어가고. 그래서 지금은
형도 가만 보면 형이 하는 건 다 되고 남이 하는 건 다
아 근데 면, 면, 면도 안 하셨어요?
면도가 잘못됐어.
다 되고 남이 하는 건
아, 면도 안 하셨어.
면도가 잘못됐어. 아침 일찍 일어났어. 너무.
진짜.
우리 아빠 다우다.
조용해.
가만 있어.
조용해. 그거 그거 왜 만져봐?
바바리? 뭐 아니 바바리 멋있어가지고.
석훈아 이거 왜 만져봐?
근데 웃긴 게 되게 검소하게 사신다는데 보자마자 버버린 걸 아니에요?
바바리라고 하지 뭐라 그래.
아,
바바리, 바바리.
브랜드는 몰라.
바바리.
보통 명사로 바바리냐고.
어, 우리도 버버리인지 몰랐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만해. 아니 그리고 저기 저 턱을 갑자기 왜 만진 거야?
턱 좀 만지는 게 잘못됐어.
맞지?
아니 잘못된 건 아니야.
가만 보면
아니 근데 석훈아 방송 나가고 가족분들이 뭐라고 그러죠?
궁금해. 형수님 뭐라 했는지도 궁금해.
아니 재밌어 하더라고.
아 재밌었어. 요거 이제 방송 후에 댓글이 아, 도시 사는 자연인.
맞는 말이야.
어, 너무 맞는 말 같아.
도경수의 중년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예리하다.
아, 그래.
어, 맞네. 약간 시크하면서.
스타일이 시크하잖아, 경수.
시큰둥하고.
어.
좋겠다. 이게 멋있다. 별거 안 하는데 저렇게 웃긴 사람 처음.
맞아, 맞아.
진짜 뭐 석훈이가 별거 안 했는데 웃겨요.
<laughs> 내가 뭐 예능을 뭐 나가본 적도 없고 그런데 놀면 뭐하니 이후에 어 여기저기서 막 전화
연락 많이 왔죠.
아, 연락 많이 온다.
어디 어디 왔어요, 형님?
아니 이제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왔대. 프로그램 밝힐 수 없지만 엄청나게 섭외가 많이 왔대.
예능으로 뭐 내가 뭐 이렇게 잘 되거나 뭐 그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우연치 않은 기회에 놀면 뭐하니 나왔는데 잘 됐으니까 놀면 뭐하니 섭외는 뭐 항상 뭐 thank you.
그래. 아, 고맙다. 아, 고맙잖아. 어. 진짜 잘 됐다.
아니 이제 유퀴즈가 섭외가 안 왔는데.
안 왔어요?
아, 안 왔어요?
안 올 수가 있어?
이 말이 즉슨 유퀴즈 나가고 싶었는데.
근데 아니 그리고 오늘 석훈이가 사실 온 이유는 오늘 와이지 식당을 가기로 했어요.
제가 드디어 제가 초대를 꼭 해드릴게요.
네, 맞아.
아, 고마워.
네, 그래서 오늘 가는데
아니 사실 그 이 와이지 그 구내식당이 엔터테인먼트 구내식당 아마 최초일 거예요, 여기가.
너무 기대돼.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진짜 센세이션한.
진짜 맛있었어요.
너 가봤어?
와이지?
아, 형, 형.
아, 오빠 갔다 옛날에.
아, 촬영도 했었잖아요.
가요제 때, 가요제.
아, 맞다, 맞다. 예.
근데 형 그때랑은 또 다른 게 사옥이 이제 옮겨 그 지금 식당이 좀 더 쾌적해졌어요.
옮겨가자.
쾌적해지고 제이와이피 식당 우리가 가봤지만
기대돼.
네.
제이와이피 식당 좋죠.
어.
좋은데 제이와이피는 결국 어, 따라오는 입장밖에는 되지 못하는.
아, 이것도 약간.
어, 약간 위험한데 바로.
어, 괜찮아?
아.
확실해?
눈이 떨리는데?
저 그냥 그냥 갑자기 걱정돼서 그런 건데 제이와이피 멘트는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네.
왜?
왜?
뭐 말을 못해.
아니 근데 그거 개, 야, 야, 그거.
왜냐면 제가 그때 방송 때 그 우리 그 제가 그 중독자처럼 먹은 거 있잖아요. 너무 맛있게 먹고 제가 거기서 아 우리 회사 지겠다라는 멘트를 했는데 그게 막 기사에 나고 회사 사람들이 그걸 다 본 거예요.
어. 아.
내가 그거를 지금 오늘 오해를 풀어야 돼.
오늘 저기 석훈이랑 와이지 구내식당을 바로 가면 되나요?
아, 근데 내가 와가지고 사실 좀 갈 데가 있는데 개인적인 볼일인데.
어. 뭔데?
아니 우리 집에 시계가 있는데 옛날에 몇 년 전에 중고거래로 샀어요.
어.
시계, 이게 벽시계.
아, 벽걸이 시계?
벽걸이 시계 고장 났어.
아.
근데 아, 최근에 고장 났어. 그것도 희한해. 근데 초침이 안 가는 거야 이게.
어.
분침은 가는데. 근데 초가 안 가.
어, 여기 시계걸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시계도 좀 수리 좀 개인적인 볼일이야.
아.
뭐 시계가 있는데 제가 벽시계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 손목이 차는 시계 말고 그 남대문시장의 안경 시계도 좀 유명해요. 그래서 어, 시계를 한번 고쳐볼 수 있으면 시계도 한번 고쳐보면 좋겠는데요, 그거? 네. 한번 고칠 때가 있으면 한번 고쳐보면 좋죠.
거기가 우리가 이제 알파문고 문 옛날에 문방구랬지. 문방구가 그 서울 시내 곳곳에 있는데 거기가 본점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요. 거기가 그 완구 파는 데도 있거든요. 완구. 그래서 그 애기들 장난감도 아주 엄선해서 아주 너무 많이 사면 안 되니까 아주 필요한 거를 아주 아주 그 사고 싶어도 좀 참았다가 요즘에 그 애들이 스티커북 좋아하는데 그런 것도 있어. 알파문고 문구점 있어요. 요즘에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애기들이 이제 눈썰매를 탈 때가 됐는데 눈썰매 <laughs> 이게 장갑이 있는데 이게 다 털장갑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런 좀 방수되는 장갑 또 부츠 이런 게 좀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하나 사야 되고 제가 음악을 좋아해서 근데 이제 엘피 바람이 좀 불었잖아요. 그래서 턴테이블 하나 그것도 중고로 샀네요. 중고로 샀어. 턴테이블. 엘피가 몇 장 있어요. 근데 거기 그 거기가 이제 회현 지하상가죠. 그러니까 그, 그 지하상가가 좀 볼만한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남대문에 좀 다니다가 좀, 좀 산책을 좀 하다가 그다음에 와이지 가면 이제 더 식욕이 더 올 수 있으니까.
아, 좋아요. 저는 더 좋죠, 저는.
아, 좋지.
남대문으로 뿅!